아, 예. 안녕하십니까. 자, 글씨가 커서 보기가 좋으실 겁니다. 어제 자평진전 강의할 때 그저께죠. 그저께 어떤 독자분이, 시청자분이 글씨가 작아서 내 목소리만 가지고는 이해하기가 힘들다 라고 하시면서 좀 크게 할 수 없냐라고 해서 저 기능을 보니까 잡아당기니까 이렇게 크게 되네요, 글씨가. 자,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제가 글씨 읽는 것과 번역이 맞아 들어갈 거예요. 자, 적천수예요. 적천수 천미. 이건 억부용신이에요. 억부용신인데 이것도 역시 저울에다 달면 똑같이 나온다. 예. 그럼 뭐 억부용신이 틀리고 격국용신이 틀리냐? 아니에요. 똑같아요. 예. 똑같이 저울에 올려놓기만 하면 무게가 딱 나온다 라는 것이죠. 자, 하지장이에요. 이 하지장은 모두 8개로 나눠졌어요. 왜냐면 저 위에서부터 한번 할까요? 부, 귀. 이 부에 반대되는 빈, 귀에 반대되는 천. 예, 요게 오늘이 흉이죠. 예, 이거에 반대되는 길이 있을 거예요. 지난번 강의했어요. 사실은 이 길은 이렇게 써야 돼요. 흑토로 쓰면 안 되고요. 벼슬사로 써야 돼요. 예, 이렇게 길이. 그리고 두 번 남았어요. 모두 8가지 경우인데 하지장에서. 예, 수, 이건 약자로 쓸게요. 그 다음에 요, 이건 오래 산다는 뜻이요. 요거는 요절, 일찍 죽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흉은, 길과 흉은 무엇으로서 논하느냐? 기신, 그러니까 길신, 뭐죠? 용신을 돕는 희신이 있는가를 보는 것이고요. 이 흉은 뭐냐? 기신이 돌고 돌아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오늘 사례병조가 두 개인데, 기신이 있겠죠? 예, 기신이 있어서 기신 대운으로 흐르면 끝이다라는 거예요. 아, 그 소리 아니. 어제 제가 한 분 여자분을 봤는데, 참 운이 안 좋더라고요. 그랬는데 참 여기저기 물으러 다니긴 다녔나 봐요. 근데 운이 안 좋더라고요. 조금 초년이 어렸을 때 운만 좋고 지금 운이 안 좋아요. 나중에 직업을 밝혀요. 자기가 노라방 도우미를 하고 있대요. 요즘 됩니까? 이 코로나 시대에. 예, 그래서 참 안타까운 사주죠. 그래, 그 운이 그렇게 겹치니까 좋은 운이 될 수 없죠. 그래서 오늘 여기 적천수에 나와 있는 사주 두 개와 제가 감명을 하는 여자분 사주를 하나 뵈드릴게요. 다 운이 안 좋아요. 예. 하지 긴 흉, 그 사람의 운명이, 예, 흉하다는 것을 하지 어떻게 알 수 있겠는가? 귀신이 돌고 돌아서 공격하는 것이다. 여러 가지 방법이라고 하는 게 좋겠죠. 전전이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공격한다. 공격을 하면 흉하다라는 거예요. 귀신이 그렇게 공격을 하면 안 돼요. 자, 간단해요. 임철초 선생은 5가지 경우로 했어요. 흉은 13가지로 했는데 정확하게 5가지만 있으면 끝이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임시왈, 귀신이라는 건 뭐냐? 손해를 끼치는 것이다. 체와 용시, 체는 곧 격에서 일어나는 것이요. 용시는 용이에요. 체용이에요. 근데 체용도 확실하게 틀려요, 사실은요. 예, 사주가 체가 된다면 대운이 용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여러 가지로 하여튼 체용이면 체가 우선이요. 용은 나중에요. 그래서 첫 번째, 이유가 된다. 팔자에는 먼저 중요한 것은 희신인데, 즉 이렇게 되면 기신이 세력이 없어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EAVB거든요. A로서 B를 삼는다는 거예요. 기신으로서 병을 삼는다. EAVB 해서 희신으로서 약을 삼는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유병, 병이 있어서 유약, 약이 있으면 즉 길할 것이요. 유병인데 무약, 병이 있는데 약이 없다. 즉 흉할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 일생 길은 소하고 흉은 많을 것이니 대체로 모두가 기신이 득세지 고이 해서 이거 귀자로 읽으시면 안 돼요. 뿐이다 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체로 기신이 득세를 하기 때문이다 라고 해야 돼요. 뿐이다. 고이 하면. 두 번째, 만약에 인월생이 말이에요. 인월에 태어난 사람이 인월이면 뭐가 들었죠? 예. 무병갑이죠?
예, 무병갑 이대로 놔두고 갑시다. 자, 무병갑이 들어오는데 첫 번째 사례명조가 이거예요. 이 말씀을 하셔요. 불용, 갑목을 쓰지를 않고 토를 쓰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토를 쓴다? 아, 그러면 투출을 해야 돼요. 갑목 속에 토는, 인월 속에 토는 못 써요. 무토는. 꺼내 쓰지를 못해요. 병화나 갑목을 쓸 수 있어도 무토는 못 써요. 왜? 넘어온 토라. 저 끝에서 넘어왔잖아요. 축월에서 넘어온 토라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쓰냐? 여기다가 무인 하면 써요. 예. 무인월에, 예, 이러면 쓰는 거예요. 여기 뿌리가 있으니까. 아마 이 첫 번째 사례 명조가 무인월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무토를 용신으로 해요. 자, 그런데 쓰는데, 즉 갑목은 방령했다면 기신이 될 것이다. 왜? 목국토 하니까요. 예, 그래서 이런 때는 어떻게 하냐? 살펴야 된다. 일주의 의향을 딱 봐야 돼요. 그런데 사례명조가 아마 병화일주일 거예요. 예, 병화일주니까 자, 일주의 의향을 살펴서 혹 희화이 화를 반긴다. 화로서 화지. 이걸 화하는 거야. 뭐죠? 갑목을 화하는 거죠. 예, 인월이니까 화로서, 예, 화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화지하거나 혹 이 인목을 금으로서 제지하면 편안하고 좋은 것을 얻을 것이다. 안둔득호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또 우봉 세운에서 희신을 붙들어주고 기신을 눌러준다면 역시 가하다. 전흉위길, 흉이 바뀌어서 길함을 만날 것이다. 또 세운에서 불래, 부, 뭐죠? 희신을 붙들어주고 기신을 눌러주는 것이 오지 않으면 또 불여 기신이 아니에요. 희신이에요. 희신과 결당하지 못하면, 예, 결당하지 못하면, 그러니 요 기자가 이게 틀렸다는 뜻이죠. 그래서 제가 아무리 기신과 결당하지 않으면 불가 종신, 아니 이 불자 때문에 그래요. 만약 이 불자만 없었으면 더불어 여기신 하면 돼요. 근데 이 불자가 있으니, 예, 이 불례를 보기 때문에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더불어 희신과 결당하지 않으면 불가할 것이다. 종신넉넉. 이건 아마 제가 각주를 처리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기가 아니고 문맥상 시가 맞다라고 한 것은 이건 징의에도 아마 저렇게 돼 있어서 그냥 내버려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디가 차례죠? 예. 예, 여기요. 예, 그래서 결당하면 희신과 결당하지 못하면 불효니까요. 그러면 불을 빼든지, 예, 기를 없애고 희를 넣든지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불과 정신 녹록할 것이니 무서 발달하는 것이 없을 뿐이다. 이 하면 뿐이다예요. 만약 화가 없으면 화로서 화하는 것이 없거나 금으로서 제한다면 또 만나기를 술을 만나서 조금 목이 강하니까요. 세운에서 또 조기 무리가 기신을 돕는다면 상하희신, 내가 반기는 희신을 뭐예요? 상하게 되면 전전상공 돌고 돌아서 서로 공격하는 것이니 흉화다단, 흉과 화가 아주 많을 것이다. 도로 불길, 노인네 늙어서까지도 불길, 길함이 없을 것이니 논목, 목으로서 여차 이와 같이 논했으니 여가 예추, 나머지도 다 이렇게 예추하면 미뤄 짐작하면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 자, 사례명조 봅시다. 첫 번째 사주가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요건 옮겨도 이렇게 하면 딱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아, 이것도 안 썼네요. 이거 목체인데요. 예, 목체일까요? 사례명조 이따 보고요. 일단 의뢰, 예, 무인, 이건 무슨 체가 될까요? 수체가 될까요? 목이 꽤 많을 것 같은데요. 예, 목체인가요? 예, 그럴 것 같은데. 목체, 예, 금토용조예요. 예, 목체 금토용조인데 금이 없죠. 그래서 금을 못 쓰고 토를 쓰면서 화를 써요. 예, 그래서 토화죠. 그러면 정축대운 빼고는 좋은 게 없죠. 왜? 목이 체니까 이때 힘들었겠죠. 예, 아마 의뢰대운까지 설명하시고 안 하셨어요. 자, 봅시다. 자, 병화생후 인월이에요. 예, 아까 그 설명한 대로예요. 인성당령했대요. 예, 목이 체가 되죠. 시봉인왕, 예, 이렇게 해서 인왕하죠. 갑을 병투, 뭐야, 병왕투, 왕하게 해서 투출이 됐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주, 무금, 금이 없어요. 목체, 금토, 용에서 금이 불용이에요. 토화로 흘러야 돼요. 인해 화목하고 자수충파하니, 예, 화를 저 꺼트린다는 거예요. 관성무용, 관성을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저 자수가. 예, 또 쓰지도 못해요. 목이 체라. 예, 이거 목체 금토형이 맞아요. 예.
관성은 쓸 수가 없다. 필히 월간의 무토 위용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이건 쓸 수 있어요. 왜 여기 무토가 또 요 끝에 걸려 있잖아요. 쓰는 거예요. 기신 즉시 갑목이다. 예, 목이 채니까요. 해자지수, 예, 반생왕목, 오히려 더 목을 돕고 있잖아요. 소위 기신이 전전공신, 돌고 돌아서 또 공격을 하고 있다. 초교정축, 생조용신, 무토를 돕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업 10여만인데 그락이, 그 즐거움이 자여 스스로 내 마음대로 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일교 병자 되면 화불통근하고 해서 부모 쌍망이라 또 그때 죽는 거죠. 부모님이. 연달아 조회록, 이건 뭐예요? 저걸 만난 거예요. 화재. 연달아 뭐죠? 화재를 만나. 의뢰, 여기까지밖에 설명을 안 하셔요. 의뢰 뭐죠? 수목 병왕하니 우 또 회록, 불을 또 화재를 만나서. 옛날엔 참 화재가 많았어요. 집이 목재로 지은 거라 그랬는지. 극 삼처사자, 아이고 처도 많이 얻었네요. 세 마누라와 아들 넷을 잃었다. 부수희망, 물로 뛰어들어가서 자살했구만요. 죽었다라는 것이죠. 네, 여기까지 설명이에요. 이 갑술대운만 되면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까지 이 좋은 대운은 못 넘기고, 그러나 계유 임신도 안 좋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네, 제 설명을 듣고 무게중심론으로 가겠습니다. 이 장은 사주가 어떻게 생겼으면 흉한가를 설명하는 부분이다. 이 명조는 연지와 월지가 합목화하고 시간으로 갑목에 투출하여 인성이 강한 이유로 일주가 강해졌다. 때문에 증주자는 일지 자수를 용신으로 하려 하지만 시지 오화와 충을 하여 못 쓴다고 하였지만 오히려 관성을 쓰면 강한 인성이 더욱 강해져서 불용할 수밖에 없다. 특히 인성이 강하면 재성을 써서 인성을 극제하면 합격이 되는데 이 재성이 사주에 없다. 금이에요. 없어요. 할 수 없이 특별 대안으로 인성을 극제당하더라도 식신을 용신으로 할 수밖에 없다. 결론적으로 인성에 극제당하더라도, 예. 저 뭐죠? 갑목인데 인성이 무토를 쓰겠다는 거예요. 예. 일교 병자의 화불동금이라는 것을 보면 화가 시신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자, 사례명조가 몇 번일까요? 262번이네요.
글씨가 커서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진짜 이렇게 크게 할 걸. 자, 이거 보세요. 목체 금토 불용. 완전히 금토 불용인데 아니에요. 금불용이에요. 목체 금불용이에요. 그래서 토화를 쓰겠다는 거예요. 자, 이래서 제가 아마 이걸 고쳐놨을 거예요. 예, 컴퓨터가 읽지를 못해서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고쳐놨어요. 자, 토화 희용의 토용신으로 해놨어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딱 정확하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요. 프로그램을 바꿔놓은 거죠, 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때 끝났다. 이때 이제 물로 뛰어드는 해, 대운이에요. 이때가 27살에. 자, 두 번째요. 반대예요. 같은 경인월이에요. 같은 병화인데 경인월이에요. 자, 이거 좀 밑으로 내릴 수는 없고 제가 이 밑에다 써놓고서 해드려야 되네요. 263번이요. 여기다 쓰겠습니다. 딱 맞네요. 신사, 경인, 병진, 비슷한 사주를 갖다 놓으셨어요. 이것도 편인격이에요. 병진, 기축. 네, 이거는 토체겠네요. 네, 토체. 토가 채면 목수용으로 가이죠. 네, 인목이 용신이겠네요. 네. 여기는 토체, 목수용조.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토체예요. 네, 기축이 있고요. 사화에 토 있고 진토 있고요. 네, 그래서 토체예요. 자, 정단이 <laughs> 아니라 철저 선생님께서 이제 이거 사주를 풀어주세요. 병화 생인 인월에 태어나서 목는 화상, 어린 나무가, 어린 나무에 어릴 눈자예요. 불을 돋고 있다. 예, 화를 돋고 있는 거예요. 미 아니다. 위왕이야. 왕하다고는 할 수 없다. 아, 이건 불이나 마찬가지 글자가요. 생축시, 예, 절거 훔치는 거예요. 명주원신, 이 병화를 빨아들이는 거죠. 써, EA위비예요. 인목을 용신으로 한다. 소렴 꺼리는 것은 경금이 당두 이렇게 꽉 누르고 있죠. 지기 꺼린다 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거 보세요. 아이고, 경신금이 아주 난리치죠. 예. 목은 어린데 금을 만났으니 화는 허하고 견설 설을 또 만났어요. 초교 기축무자, 기축무자 대운이 흐르나 보죠. 그러니 금을 생, 이게 기축무자네요. 그러네요. 금을 생하고 생금설화하니 어려서 부모를 잃었다. 고고불감, 외롭고 고통스러움을 감당하기 어렵다. 정해병술에는 화가 서북에 있어 정해북인 수랭이요. 불능 거진 기신, 불능했다. 기신을 싹 다 없애기는 불능했다. 소위 지났다는 거예요. 역진임은 다 지날 수가 없었다. 풍상을 역진 다 지날 수는, 역진은 풍상을 다 지난 것 같지만 같아서 초성가업 조금 가업을 일으킬 수는 있었다. 이거 벽구 초자거든요. 조금이라는 뜻이에요. 일교 의뢰 돼서는 간지 개화 기신하니 형처극자해서 진, 조 만났다. 수액이망. 이것도 물로 또 뛰어드는 모양이네요. 예, 이렇게 돼서 사주가 토체 목수용조죠. 제가 이걸 채 써놓지는 않았을 거예요. 여기도요. 또 한번 봅시다. 또 이거 토체 목수용조로 해놨네요. 저 앞에 것만 고치면 되겠네요. 토체 목수용조. 그러니까 이때 뛰어드는 거죠. 그리고 요 병정화가 그래도 무기토, 이건 안 좋죠. 예, 토체는 안 좋아요. 자, 이것도 안 좋고요. 자수는 괜찮을까요? 자추가 또 아니고 별로네요. 예. 이때가 좀 제일 좋았을 겁니다. 예. 목수용조니까. 기유. 예, 그렇게 되네요. 자, 봅시다. 제가 뭐라고 또 길게 설명을 했을 텐데, 이렇게 뭐 길면은 뭐 할 거 없죠. 예, 시간도 많이 갔으니까 제가 설명한 거는 뭐 할 거 없죠. 간단하네요. 차조는 전제와 같이 인월에 태어난 병화일주다. 더하여 음년생의 건명이라 대운 역시 지지로 동일하며 천간으로는 차이가 난다. 때문에 왜 그러냐면 저 앞에 사주는 무인이고요. 무인월에 태어났고 이건 경인월에 태어났으니까요. 전조보다는 중년대운이 정해병술, 화재 서북이라도 불능 다 귀신을 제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풍상은 딱 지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집안을 좀 이루긴 이루었는데 결국은 서북대운의 형처극제에서 물에 빠져 죽었다. 수액을 당한 거죠. 네. 자, 봅시다. 3번. 네. 네. 이때 좀 좋았겠죠, 그래도요. 이게 지금 목수용조라 이 자운, 무자도, 이 자대운도 괜찮아요. 지금 21살 여기 들어와 있네요. 요 대운은 괜찮아요. 그리고 요 대운이면 끝나죠. 예. 토체 목수용조의 목용신이에요. 예. 그래 목용신이니까 이 수대운도 괜찮은 거죠. 예. 앞에 사주보다는 좀 낫죠. 이 사주가요. 파란색이 더 많죠. 자, 이 사주 좀 봅시다. 이 안타까운 사주가 있어요. 예, 이 사주예요. 39살. 참, 이게 지금 수체 화토용조의 화용신한 말씀이에요. 이거야말로 월지를 쓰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 월지를 쓰게 되면 간단히 초년에 조금 좋다가 별로 안 좋아진다는 거예요. 월지가 용신이면. 네, 월지가 용신이면. 이 초년에 좀 좋았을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도우미 노릇하고 있잖아요. 39이잖아요. 그런데 또 이 여자, 네, 남자를 밝혀요. 네, 남자를 밝혀요. 경자생이라 그래요. 경자일주라. 이 자궁을 깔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남자는 밝혀요. 아, 참 이게 수른이나 돼야 한 5년 괜찮고 이 수대운을 어떻게 지나야 될지 모르죠. 참 안타까운 사주죠. 예. 여기저기 물으러 다니긴 꽤 많이 물으러 다녔나 봐요. 그런데 안 좋다라는 것이죠. 예. 이 수기운, 수체인데 화토영조에 지금 수기운을 돕고 있으니 오죽하겠어요. 그러나 이런 때는 세운에서 좀 받쳐준다. 내년서부터는 좀 괜찮을 것이다 라고 해줘야죠. 예. 도움이 팔자죠. 뭐 할 수 없어요. 예. 남자 없이는 못 사는 사주다라는 거죠.
많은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많은 얘기를 일일이 다 제가 할 필요는 없죠. 안 좋다라는 이런 사주도 있다. 결국은 이 흉한 사주는 이렇더라 라는 것만 설명드리는 거예요. 예. 많은 얘기를 다 일일이 다 하면 뭐합니까? 남의 사주 가지고 이렇고 저렇고 얘기할 건 없죠. 자기 팔자, 신세 팔자 한탄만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요. 난 듣고만 있고요. 예. 도와줄 말이 없잖아요. 아, 그렇죠. 어드바이스 할 말이 없잖아요. 자기가 자기 팔자 한탄만 하다 가는 거예요. 전 듣기만 하는 거고요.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빚이 없다. 예. 이때나 기다려라. 그리고 세후는 앞으로 내년서부터는 괜찮아질 것이다 라는 것만 했고, 남자 관계든지 그런 건 필요 없죠. 자기가 얘기를 하니까 내가 얘기한 것뿐이지, 내가 뭐 남자가 복잡하네 뭐하네 그럴 필요가 뭐 있겠어요. 네, 마치겠습니다.